안녕하십니까, 태오입니다. 현재 하루하루 우마무스메를 기다리고 있죠. 그렇게 나오는 동안 이러저러한 정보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픈 시즌은 삼성 선택권에 포함되어 있는 우마무스메의 성능은 어떤지, 누굴 뽑으면 좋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그저 영상은 참고만 해주시고 자신이 뽑고 싶은 캐릭터를 뽑는 게 제일입니다. 자, 여러분이 시작하면 뽑을 수 있는 우마무스메는 여기 보이는 아홉 명입니다. 가장 먼저 작중에서 한 아재개그로 아재개그 캐릭터로 굳어지고 있는 심볼리 루돌프입니다. 주력은 중장거리 선행 선입마입니다. 주로 선입마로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초보자가 육성하기에는 난이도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선행마로 키우다 서포트 카드가 모이면 선입으로 전향하여 육성을 합니다. 고유 스킬의 경우 발동 조건이 매우 널널하고 효과 역시 속도가 굉장히 상승하는 효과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굉장히라는 접두사입니다. 굉장히라는 접두사는 효과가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즉 고유 스킬의 널널한 발동 조건과 좋은 효과를 가진 매우 좋은 스킬입니다. 추가적으로 디버프 스킬을 많이 소지하고 있는데 이 점 역시 좋지만 상대로 만났을 때 플레이어의 혈압을 올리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육성 난이도는 중장거리지만 우월한 고유 스킬 덕에 꽤 쉬운 편에 속합니다. 다만 데뷔전 다음인 지 쓰리 마일 레이스인 사우디아라비아 알씨가 살짝 발목을 잡습니다. 피브이피에서 성능은 앞서 설명을 보다시피 매우 좋은 성능을 지녔으며 앞으로 여러 우마무스메가 나옴에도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줄 예정입니다. 다음은 우마무스메 최강의 대식가 오그리캡입니다. 마일 중거리 선행 선입마입니다. 오그리캡은 단거리를 제외하면 모든 코스를 소화할 수 있으며 초기에 몇 없는 더트에서 뛸 수 있는 우마무스메입니다. 이후에도 더트 일 티어 멤버로 뽑힙니다. 고유 스킬의 효과는 라스트 스퍼트의 형식인데 이 스킬 역시 굉장히라는 수식어가 붙은 만큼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다른 우마무스에게 계승해줄 만큼 인기가 좋은 스킬입니다. 또한 목보라는 지구력 회복 스킬이 있는데 이 역시 성능이 좋습니다. 추가사항으로는 성장 보너스가 스피드 이십 퍼센트, 파워 십 퍼센트라는 매우 좋은 성장 보너스를 가졌습니다. 육성 난이도는 쉬운 편이긴 하지만 데뷔전을 제외한 모든 목표가 지원이라 빡빡한 능력치 작업을 요구합니다. 피브이피는 출시 후부터 계속해서 일 티어 더트니 피브이피를 생각하면 선택권 영 티어입니다. 다음은 말할 때 영어를 섞어 쓰는 타이키 셔틀입니다. 단거리 마일 선행마입니다. 오그리캡과 같이 초반에 더트를 뛸 수 있는 우마무스메이기에 선택권 순위 이, 삼 위에 속합니다. 또한 이후에 오그리캡과 같이 일 티어 더트 멤버입니다. 고유 스킬은 가속력 상승 효과인데 이게 발동 위치 역시 좋습니다. 여기서 하나만 짚고 가면 가속력이 높아지면 최고속도 도달 시간 단축을 의미합니다. 계속 설명하면 고유 스킬 역시 주력에 특화되어 잘 어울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목표 대부분이 마일인데 소시 스킬 역시 마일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육성 난이도는 선행마임에도 매우 쉽습니다. 한 개를 제외하고 모두 마일이기에 스태미너를 신경쓰지 않아도 됩니다. 피브이피 같은 경우 단거리 더트가 많이 쓰입니다. 둘 다 인원 부족 문제가 있기에 필요한 곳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중 특히 더트에 많이 쓰입니다. 다음은 작중 최고령인 마루젠스키입니다.
마일 중거리 도주마입니다. 고유 스킬의 경우 발동 조건이 쉽지만 대부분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늦게 발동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에 범용성이 좋지 않습니다. 또한 상성이 좋은 우마무스메 또한 없는데 여기서 상성이란 인자 계승 확률을 올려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즉 상성이 없다는 것은 인자 계승이 잘 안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육성 난이도는 도주마인 만큼 매우 쉬운 난이도를 가집니다. 다만 중거리 적성이 B인데 목표에 중거리 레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자로 A로 맞추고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육성 목표만 보면서 하다간 유알에이 파이널즈를 중거리로 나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피브이피의 경우 초기에는 몇 없는 더트 캐릭터지만 스마트 팔콘이 나온 뒤에는 밀려나게 되며 후에 선입 추입 각지마에게 고유 스킬 계승 용도로 쓰입니다. 다음은 단 음식에 환장하는 메지로 맥퀸입니다. 중장거리 선행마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장거리 도주마로 육성합니다. 이러한 이유는 선행마는 경쟁자가 많기에 도주 적성이 괜찮아 도주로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유 스킬의 경우 주력보다 도주로 키울 시 발동 조건이 널널한 것도 도주로 키우는데 한몫합니다. 이 때문에 다른 도주마에게 계승시키기도 합니다. 육성 난이도가 매우 어려운 편인데 가장 큰 이유는 육성 목표와 초반 육성이 뒤엉켜 일어난 결과입니다. 피브이피 같은 경우 잘 쓰이지 않으며 앞에서 말했듯이 도주마 스킬 계승으로 쓰입니다. 다음은 전설의 대사 어머니가 두 분이나 좋으시겠어요 의 주인공 사일런스 스즈카입니다. 마일 중거리 도주마입니다. 고유 스킬은 레이스 후반에 일 마신 이상 차이나면 속도가 상승하는 효과가 있는데 굳히기용 스킬입니다. 다만 동급의 도주마가 있을 시 발동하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도주 각질 스킬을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이 있는데 매턴 시작 전 트레이닝 전 미리 달리는 이벤트가 있는데 이때 스피드 이십을 얻고 의욕 상승과 하락이 있으며 대가로 체력 십을 소모합니다. 체력 소모는 일 주년 밸런스 패치에 사라지며 이때 최대의 수혜자가 되지만 이 부분은 따로 정리하겠습니다. 육성 난이도는 도주마인 만큼 쉬운데 여기서 concentration을 얻을 수 있어서 더욱 쉬워집니다. 여기서 concentration이란 스타트 시 늦게 출발하는 걸 감소시켜주는 스킬입니다. 이 스킬이 좋은 이유는 도주 선행마의 경우 초반에 자리 잡는 게 중요한데 이때 자리를 뺏고 뺏느라 스태미너가 추가 소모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이 스킬 덕분에 포지션은 물론 스태미너를 아낄 수도 있습니다. 다른 이유도 있지만 나중에 따로 정리하겠습니다. 여튼 스즈카 같은 경우 가볍게 즐길 사람에게 추천합니다. 피브이피 같은 경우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concentration이 좋긴 하지만 스즈카 평가가 좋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일 주년 발표 때 상향해봤지만 그래도 잘 쓰지 않습니다. 주로 스킬 계승용으로 쓰입니다. 다음은 하찌미송의 창시자이자
はちみはちみはちみはちみをなめると。
애니보다 울게 만든 장군인 토카이 테이오입니다. 중거리 선행마입니다. 오직 중거리와 선행에만 적성 A를 가집니다. 심지어 소지 스킬 역시 선행 각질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고유 스킬의 경우 효과가 굉장히라는 접두사가 있지만 선행 각질인 테이오에게는 발동하기 힘든 조건을 가집니다. 그렇기에 주로 다른 선입 추입마에게 계승하는 방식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강력한 포지션 스킬인 음기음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 성장 보너스에 스피드와 스태미너가 붙어있기에 여러모로 선행 각질에 충실한 캐릭터입니다. 육성 난이도는 높은 편입니다. 하나를 제외하면 모든 레이스가 지원이고 그중 장거리가 세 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브이피의 경우 고유 스킬의 발동이 까다로워 잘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챔피언스 미팅에서는 종종 나오는 편입니다. 다음은 아기마생 스페셜 위크입니다. 중장거리 선행 선임마입니다. 고유 스킬의 발동 조건이 널널하며 속도와 가속도 둘 다 올라가는 복합 스킬입니다. 또한 스킬이 선행 각질과 선입 각질 스킬 둘 다 보유했기에 자유롭게 키울 수 있으나 능력치는 선행에 맞춰져 있어 주로 선행으로 육성합니다. 육성 난이도는 초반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계승할 우마무스메와 스포트 카드가 갖춰지며 무난해지기는 합니다만 의욕 기복이 심한 편이고 라벨까지 강한데 목표 이인 카사라기상이 마일 레이스이기에 마일 적성이 C인 스페셜 위크의 발목을 잡습니다. 피브이피는 출시 초기에는 스킬 발동률만 보고 중장거리에 채용하지만 가속력 메타가 자리 잡으면 채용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불행의 아이콘 라이스 샤워입니다. 중거리 선행마입니다. 고유 스킬은 최종 직선에서 속도가 상승하는 스킬인데 조건이 선행마랑 맞지 않아 발동률이 낮은 편입니다. 그나마 일 주년 패치로 조건이 완화될 예정이지만 그럼에도 좋은 스킬이 많기에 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육성 난이도 부분인데 만약 애니만 보고 골랐다면 축하드립니다. 유비절단기를 선택하셨습니다. 라이스 샤워 육성 난이도는 유비절단기로 불릴 만큼 빡셉니다. 우승은커녕 목표 통과도 빡세며 기초 능력치 트레이닝 역시 빡빡합니다. 심지어 의욕 관리도 하드하고 여기에다가 의욕 하락 이벤트까지 나올 확률도 높습니다. 오죽하면 라이스 샤워를 우승시켰다면 그 사람은 어디 가서 우마무스메 좀 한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피브이피 경우 의외로 도주마로 쓰기도 합니다. 계승 우마무스메를 만들기 쉽기도 하고 스피드 특기 위주로 올린 뒤 스즈카, 트윈터보 에스에스알로 도주 스킬을 챙기기도 합니다. 다만 고유 스킬 발동 점수가 큰 영향을 주는 팀 레이스에서 점수를 많이 벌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아홉 명의 우마무스메를 설명했습니다. 선택권 추천 순위를 매기며 영 순위의 오구리캡, 일 순위의 심볼리 루돌프와 타이키 셔틀, 이 순위의 마루젠스키와 사일런스 스즈카, 삼 순위의 메지로 맥퀸과 토카이 테이오, 사 순위의 스페셜 위크와 라이스 샤워로 매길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했지만 가장 애정이 가는 우마무스메를 키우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에 이 영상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예의를 지킨 합당한 훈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はちみはちみはちみはちみをなめると。